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8월 31일에 열리는 분데스리가 오후 22시 30분 프랑크푸르트 대 호펜하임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프랑크푸르트 대 호펜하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프랑크푸르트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프랑크푸르트는 4-2-3-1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에키티케, 괴체, 차이비, 마무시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백업 자원인 마타노비치하고 크나우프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펜하임은 3-4-1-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흘로제크, 빌더, 베호르스트, 프레메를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며 백업 자원인 베리샤하고 브룬 라르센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크푸르트와 호펜하임의 전술적 비교를 보면 호펜하임은 3-4-1-2 포메이션을 활용해 양쪽 측면에 윙백 한 명씩을 배치하고 있는 반면 프랑크푸르트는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해 측면에서 풀백과 윙포워드가 각각 2명씩 배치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배치로 인해 프랑크푸르트가 측면에서 수적인 우위를 점하며 공격수 에키티케와 괴체가 다양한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프랑크푸르트는 후반전 교체 자원으로 마타노비치 등 강력한 벤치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교체 전력에서 호펜하임보다 우위를 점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프랑크푸르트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8월 30일에 열리는 분데스리가 오후 22시 30분 브레멘 대 도르트문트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브레멘 대 도르트문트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브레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브레멘은 3-5-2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소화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도프, 두쿠슈, 바이저, 스타게를 활용한 공격 루트를 통해서 득점 찬스를 생산해 나갈 것으로 보이며 백업 자원인 은진마하고 그릴의 활약 여부 역시도 이번 경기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르트문트는 3-4-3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진행해 나갈 것으로 보이고 아데예미, 브란트, 자비처, 웨에손을 중심으로 공격 패턴을 준비해서 득점포를 가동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며 백업 자원인 벤세바이니하고 은메차의 활약 여부 역시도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르트문트의 개막전 공격 루트를 분석한 결과 에이스 브란트가 중앙에서 측면으로 대각선 침투하는 mezzala 역할을 통해 상대의 페널티 박스 측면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파고드는 패턴이 돋보입니다. 특히 브란트는 이런 무브먼트를 통해 골잡이 아데예미에게 결정적인 어시스트를 제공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되며 브레멘의 3백 수비진이 이를 막아내기 어려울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또한 후반에 교체 투입이 될 가능성이 높은 은메차는 빠른 스피드를 바탕으로 체력적으로 지친 브레멘 수비진의 배후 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공격 패턴을 고려했을 때 도르트문트 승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도르트문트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